가자. 화강 빠지고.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아나 힐 밴 빠졌다.
주방. 쟤네 힘에 빠졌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야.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나 포탈.
야타피, 야타피, 까비.
기다려.
야타커, 야타커.
나이스. 이거 밀자, 이거.
밀고 있어봐. 나 야타 잡고 올게.
나이스 비트. 잘했어. 어, 내가 죽었어.
홀리 쉣, 어떻게 알았니?
자폭 조심. 어우, 야. 메카 없어? 메카 없는 송하나하고 자리야. 좋다.
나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라인이. 나 자리야 피했어?
아직.
배웠어, 배웠어, 배웠어. 뭐야, 어디 갔냐?
일어났어, 바로 일어났어. 나이스.
초월 키고 하자, 그럼. 내가 길막하고 있음.
어, 나 천천히 덮쳐. 까비.
내가 죽어요, 내가.
<laughs> 오케이, 하게, 하게.
야, 우리 화물 아무도 없냐? <laughs> 다 나와 있네.
화물 디바가 있어.
라인 들어와, 라인 들어와, 들어와. 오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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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깨끗해.
들어가서 뽕을 쓰고.
디바 지어서? 아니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나나 공 떨어졌지?
아무도 안 넣었다.
야, 이기게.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상대 야타 없어? 어우, 쉣.
덮쳤다, 우리.
야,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야타.
한번 내가 밀어냈다.
라인 또 온다, 라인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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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몰라 몰라. 화물 밀어 나는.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돌진!
야, 우리 아무 왜 안 밀고 있어? <laughs> 자탄 고정이야?
달렸다.
감사요. 약간, 야, 루시필, 루시필. 까비.
얘들아, 아나 화물 붙는 중.
오, 쉣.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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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간다. 왔는데 힘든데?
어이씨.
야, 잘해. 아, 나 이쪽 애들 몇 명 올 거야, 이제.
아니야, 괜찮아.
라인 어디냐? 안 보이지? 뒤에 있다.
아, 나 부자 달렸다.
맞돌, 맞돌, 라인 맞돌.
잡아, 잡아, 잡아.
아, 나 힐 밴이다.
나이스.
나이스. 달려, 달려, 달려. 좋았어, 좋았어. 빨리 이거 화물을 밀자, 얘들아. 다음 화물 밀자.
야, 주황 깔아줄게.
근데 여기까지 간다.
자려원, 자려원. 아, 어, 나 이거 케어 가능하다.
야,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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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디바.
어, 이거 망치 막힌다, 이거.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와, 아까 저렇게 쓴다고?
천천히.
<laughs> 아, 하나 빼, 하나 빼.
우리 초월 빠지고, 자탄 빠지고.
천천히, 천천히.
망치 조심.
자랴, 이거 자랴 혼자인데, 이거. 안 되겠다. 자랴 가능?
아, 잡았어?
나이스. 망치 혼자 조심. 오케이, 오케이, 가면 돼, 가면 돼.
자리야 도착 켰어.
하, 뒤에 누웠다이.
맞다, 맞다, 맞다. 아, 누웠어? 괜찮아, 괜찮아.
뒤에 누웠어, 한 명 누웠어. Oh my god.
나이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이 도시 딱 내 취향이야. 조명, 카메라, 액션! 적의 공격까지 30초. 안녕, 따라오시면 따라와봐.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하나 빼봐, 하나 빼봐.
그다음에
라인 빡 케어 간다.
빵, 개쳤어, 우리. 상대한테 백업다.
이참 좋다, 어.
주방 줬거든?
나 잔다, 나 잔다.
한자, 라인 줬거든?
야, 라인 죽으면 안 된다, 이거 살려야 돼.
아, 우리, 아. 아, 자리야, 이 새끼, 일로 와.
나이스.
얘 옆에서 이상한 소리 하는데?
예, 그니까. 나 들었거든? 저런 취향이 있었구만. <laughs> 내 자리 없어.
작은 고추는 맵지 않아. 작을 뿐이지.
망치 조심. 야타 그만, 야타 그만, 야타 그만. 오.
야, 라인 좀 보자, 이거.
잠깐만, 총알이야, 총알이야. 아이고.
라인 좋아, 야, 라인 좋아.
와, 망치 바로 주는데.
할만해. 자리 케어하면서 해봐, 이거. 자리만 케어해봐. 뭐야, 얘,
자리야 케어하는데 제가 죽겠는데요?
나이스.
야, 이거 뭐야? 인기 정화야?
아, 우리 이거, 티켓 써봐. 어차피 자리 없어. 티켓 써봐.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이었다. 망치 조심돼. 막았어, 막았어.
Heal ban, heal ban.
라인 잘라봐, 이거.
오, 야, 궁 쓰겠다, 야, 궁 쓰겠다. 아, 나 힐 밴이야.
잠깐만, 네? 디바가 뽕을 뺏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잘. 아, 야, 야, 라인 케어, 라인 필. 아, 라인 못 잡았어.
오케이, 2층 자리야, 자리야.
디바 재워놓음, 디바 재워놓음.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나이스.
디바, 아니, 라인힐 밴. 자리야님 나오면 돼.
자리야만 살리면 돼, 이거.
나와, 나와, 그냥 나와, 쭉 나와.
아이고, 라인 너무 아프다. 자리야 해봐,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이거 진짜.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나이스, 이번.
야, 할만해, 야, 할만해.
할만하지, 할만하지, 할만하지.
어, 내가 케어 나이스.
그래서 나는 망치 돌았나? 모르겠네.
상대 망치 슬슬 돌아.
아, 그랬냐?
비슷해, 비슷해.
얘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라인 재움.
왜? 우리 죽었잖아.
자리 어딨냐? 자리야 살아있어? 살아있으면 내려와.
아니야, 2층, 2층, 2, 2, 2.
우리 자리야 형만, 진짜. 자리야 형님만 살리자, 진짜.
힐 밴 둘, 힐 밴 둘.
어이없네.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나이스. 힘들어.
<laughs> 개고통받는데? 야타 막아!
최고의 플레이.